기생충과 무기 시스템, 계급 계층이 폭발하는 문제를 다루며 단 한마디의 사회학적 언어를 쓰지 않은 봉감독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바로 이것이 한국 사회입니다. 1990년대 인터넷의 랜선이 소수의 양아치들만이 독점하고 재생산하고 카테고리화돼 있던 정보의 독점을 개방시켜 한국 사회의 수평적 균형의 시작을 만들었다면, 자본주의가 만든 꽃인 유튜브는 우리와 아지는 문화, 예술, 역사, 사상의 자유로운 콘텐츠를 표출하는 노출의 자유공간으로 제도권 방송의 강제적, 상업적 스펙트럼을 일부 벗어날 수 있는 아이러니를 만든 것 같습니다. 새로운 문화 예술 창작의 공간으로 또는 생활의 또 다른 변화의 공간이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튜브가 조금 더 바뀌고 발전한다면요. 삶의 공간과 나이는 틀려도 또는 사상과 생각이 틀려도 어쩌면 이 시대를 살아간다는 비슷한 과정과 시간 속에 공존하며 살아가고 있는 한국 사회의 모든 분들, 특히 10대부터 80대까지 최선을 다하는 또 다른 많은 분들을 응원합니다. 유튜브를 보면 어떤 분들의 감성과 표현력은 이미 놀라운 수준을 넘어 프로페셔널과 같은 느낌과 작품성마저 느끼게 합니다. 다만 한국 사회를 보는 시각과 문화, 역사, 철학에 대한 표현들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각자의 자유와 즐거움을 표현하는 열린 유튜브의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성세대에는 몰랐던 시대적 경직을 넘어 보편성의 힘을 가지고 시대를 표현할 수 있는 유튜버 분들이 많이 나왔으면 합니다.
이제 유튜브는 또 다른 시각의 천재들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놀이에서 저도 유튜버 여러분들을 기대하고 함께하고자 합니다.
첨단 능력에 따라 승패가 결정되는 고도의
한국 사회의 다이나믹하고 익사이팅함은 보수든 진보건 각자의 사상에 대한 존중을 못하고 어우러짐이 부족하기도 하지만 그 또한 미래로 발전하기 위한 다양성을 가지는 작은 과정이라 생각합니다.
군사 대비 확고한 없는 완벽한 주기하면 제3의 감시 태세
프라모델 탱크에서부터 M48 탱크를 직접 타보고 올챙이 헬기를 타던 어린 시절의 꿈은 사실 군대 가서 여러가지 힘듦에 산산조각이 나기도 하였지만 이제 M1 소총도 M16 소총도 M47 탱크도 없어졌지만 또 다른
적 주도한.
That becomes the new and it becomes a history.
K-2, K-9 각종 한국의 힘으로 만들어낸 무기 시스템은 하나의 사업으로 위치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KAI is the world beyond the limits of technology with infinite possibilities.
이제 앞으로 10년, 20년 후면 한국이 직접 생산하는 최첨단 자주포와 전투기, 각종 미사일 시스템들은 세계 최첨단의 무기 시스템으로 1, 2위를 다퉈나갈 것입니다.
We open up a new future and create a new history towards the sky. KAI is a system integrator that covers entire field of aircraft development, from design, manufacturing, test and evaluation to logistics.
바로 한국의 젊은이들과 기성세대들이 구축한 센서와 소프트웨어의 발전 속도가 세계 어느 국가보다 시대를 뛰어넘고 빠르고 급진적인 변화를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And we are opening a new era in diversified areas of the aerospace industry. KAI develops various aircraft platforms, including training fighters, helicopters, etc.
한국 무기 시스템의 미래, 어쩌면 그 답은 우리 손에 쥐어져 있는 작은 핸드폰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The basic trainer with best-in-class performance, with outstanding safety and training efficiencies in class.
분명히 바뀝니다. 미래의 한국은 국민의 세금이 필요한 곳에 정확히 쓰여져서 안전하고 행복한 삶의 기반을 만들 국방 시스템을 구축하고 무기 시스템은 한국의 최첨단 산업으로 위치지어질 것입니다.
The supersonic advanced jet trainer has fifth generation pilot training. FA-50, elite attack aircraft precision guided and tactical data link.
나의 젊은 날의 추억, 그리고 지금도 이어지는 밀리터리 꿈들은 나의 일탈이 좋은 인생 과정으로 위치지어졌으면 합니다.
Conducting both training and combat missions. K-2 aircraft, and T-50. Outstanding performance and superior training.
시민 디펜스.